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5월 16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우리 시장 얘기를 좀 드려보고 HLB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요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그렇다면 미국 시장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PPI도 중요하고 CPI도 중요한데 PPI보다는 CPI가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PPI가 조금 높게 나왔는데 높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당시 이 선물 시장에서 반응이 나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CPI를 기다리면서 어느 정도 좀 둔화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었으니까 CPI의 우호적인 CPI를 기대하면서 높았던 PPI를 그나마 좀 소화를 해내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뭐 괜찮을 것 같다, 뭐 편하게 주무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제가 화요일 날 밤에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아니나 다를까 일단 CPI가 예상치대로 둔화돼서 나왔습니다. 올해 들어 처음이죠. 둔화된 부분이. 작년까지 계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해오다가 올해 1, 2, 3월 들어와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4월달 들어와서 다시 이렇게 딱 꺾는 이 초입 단계입니다. 이게 다시 이렇게 꺾여 나갈지 아니면 다음 달에 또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현재까지 그러니까 어제 날짜 기준으로 일단 그러니까 한 절반 5월 15일 정도까지잖아요. 절반 정도의 상황을 놓고 나온 예상치를 보면 일단 추가적으로 더 둔화될 걸로 보이긴 합니다. 남은 보름 동안 어떻게 될지는 또 지켜봐야 될 부분이고요. 근데 중요한 건 CPI나 PCE나 이런 애들의 이 성향상 보통 추세적인 흐름을 좀 갖는 경우들이 많다 이런 말씀들을 좀 많이 드렸잖아요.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내려오다가 1월 달에 꺾여 올라가고 2월 달 올라가면서 아 이거 추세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어서 좀 걱정스럽다라는 말씀을 한번 드렸었고 3월까지 올라왔는데 4월에서 일단 브레이크를 한번 걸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5월 달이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5월 달도 만약에 브레이크를 계속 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딱 꺾어 내리는 흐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세적으로 내려가는 흐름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그땐 지금도 어제 이 지표 하나로, 어제 CPI 지표 하나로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70%대까지 올라갔잖아요. 아마 5월까지 둔화되는 흐름을 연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다시 시장에 펌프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된다면. 일단은 뭐 그런 정도의 흐름에서 CPI가 둔화됐던 올해 들어 처음으로 다시 둔화세를 보였다는 측면의 시장은 상당히 고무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 3대 증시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죠. 뭐 상당히 의미 있는, 말씀드렸듯이 CPI가 예상치대로 둔화돼서 나오게 되거나 예상치보다 더 낮게 나오게 되면 신고가 나올 겁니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흐름 그대로 전개가 됐습니다. 우리 쉬었던 이틀 동안 상승이 나왔고 특히 어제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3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가 행진을 시작을 했습니다. CPI 일단 기본적으로 뭐 다들 알고 계실 테니까 다른 부분을 말씀드리진 않을 거고요. 전년 대비만 일단 말씀을 드리면 헤드라인 같은 경우 3.4%가 나왔는데 컨센이 3.6이었고요. 지난달 3.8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8에서 3.4로 제법 많이 떨어졌다라는 거죠. 상당히 의미 있는 수치였습니다. 코어 같은 경우도 전년 대비로 놓고 따지면 3.6%가 나왔는데 컨센이 3.6이었고요. 지난달이 3.8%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요게 3.5였습니다. 3.5. 3.5에서 3.4, 3.8에서 3.6. 일단 줄어드는 흐름이 다시 나타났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한편으로는 어제 또 중요한 지표가 또 나왔죠. 소매 판매. 결과론적으로 따지면 어제 같이 나온 게 훨씬 더 시장을 위해서는 다행스러웠다. 만약 이거 오늘 나오는 상황이면 이거 오늘 이렇게 들어 올려놓고 어제 들어 올려놓고 오늘 밤 다시 밑으로 눌리는 흐름 나올 수도 있었겠죠. 일단 소매 판매 같은 경우가 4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 0%였습니다. 0%였는데 이게 지난달이 컨센이 0.4%였고 지난달이 0.6%였는데 그러니까 소매 판매는 줄어들고 있구나. 그동안 강조 많이 드렸죠. 미국의 경제를 GDP를 좌우하는 한 70% 가까이를 좌우하는 게 미국의 내수시장 소매 판매. 근데 얘가 둔화된다? 0%. 컨센이 0.4였고 지난달 0.6이었는데 0%까지 떨어졌다? 이건 결국 이게 의미하는 바는 미국 경제가 둔화하고 있구나라는 걸 의미한다고 볼 수 있죠. 아, 경기가 둔화돼 경기 침체 우려 이런 쪽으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했던 게 뭐였냐면 경기가 침체되는 우려 속에서 미국 경기는 계속해서 지금 자꾸 내려가고 있다는 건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였잖아요. 경기 침체가 계속되는 상황 속에서 최근에 물가 지표들이 계속 올랐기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스태그플레이션의 우려가 굉장히 컸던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계속 부담이 됐던 거고 이때의 하락이 그 부분을 반영했던 거고요.
했는데 어제 나왔던 지표는 경기는 계속해서 침체되고 있어. 경기 침체가 의미하는 바는 금리를 더 이상 올릴 수가 없어. 지금 현재도 높은 금리이기 때문에 낮춰야 될 가능성이 높아. 근데 물가도 잡혀가고 있어? 그러면 내리겠네. 인하해야 되겠네. 이쪽에 자신감을 좀 더 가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게 매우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죠. 일단 뭐 그런 정도의 흐름이 있었습니다. 한편 뉴욕 연은에서 발표하는 거죠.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또 쇼크 수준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미국 경제는 지금 현재 계속해서 바닥을 향해 내려 찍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계속 안 좋습니다. 지금 향후 가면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주택가격 지수 NAHB 주택가격 지수 이것도 거의 쇼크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게 CPI가 그동안 계속 안 잡혔던 것 중에 하나가 주택, 임대료 이 부분의 문제인데 주거비 같은 경우 어제 나왔던 지표 살짝 꺾여서 나왔잖아요. 주거비가 지금 연준 위원들도 그렇고요. 파월 의장도 이거 미스테리다. 수수께끼다. 왜 안 떨어지는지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지금 계속 최근 얘기들이 또 나오고 있잖아요. 사실 작년부터 떨어졌어야 되는 이 주거비들이 계속 높은 상태를 유지하거나 더 올라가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왜 그런지 뭐 누구도 지금 알 수 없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 전개가 됐었는데 이거 일단 지난달 5.7% 상승해서 5.4% 상승으로 좀 줄었습니다. 물론 절대 수치는 굉장히 높습니다. 굉장히 높은데 일단 처음으로 좀 둔화됐다라고 하는 그 처음이 아니라 최근 들어서 조금 조금씩 둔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측면, 추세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다는 게 좀 중요하고요. 여기에 NAHB 주택가격 지수도 쇼크 수준이 나왔다. 45가 나왔는데 컨센이 50이었고 지난달 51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쇼크 수준으로 나왔는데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서 아, 주택 가격이 조금 꺾이는 거 아니야? 만약 이거 꺾인다면 지금까지 우리 라스트 마일로 굉장히 애를 먹었던 그 물가 쭉쭉쭉 떨어질 수도 있어 하는 그 흐름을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에 대한 기대감도 조금 가져볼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일단 에너지 부분 상승은 좀 더 있었고요. 진행이 됐고요. 뭐 유가가 올랐기 때문에 에너지 부분의 상승이 진행이 됐었고 의료 서비스도 좀 올랐습니다. 반면 주거비가 좀 떨어졌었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를 제외한 서비스도 대체적으로 조금씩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다. 뭐 이런 정도의 흐름이 있었습니다. 연준 위원들 발언들을 보게 되면 지난 화요일 날 파월 의장 발언 있었는데 일단 뭐 미국 경제 아직까지 강력하다. 그 다음에 주거 물가 왜 안 떨어지는지 나도 잘 모르겠다. 이거 떨어져야 되는 건데 안 떨어지고 있다. 시차가 내가 생각한 것보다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길어지고 있는 것 같다. 뭐 이런 정도의 얘기가 있었고요.
물가에 대한 확신이 조금 늦어지고 있다. 물가가 더 잡힐 거라는 확신이 자꾸 조금 조금씩 늦어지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들이 있었고요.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 이분 매파시잖아요. 근데 나는 금리 인상을 찬성하는 쪽은 아니야 라는 정도의 그나마 약간은 좀 비둘기에 가까운 발언들이 좀 있었었고요. 제프리 슈미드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 저금리 환경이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좀 의심스럽다, 불확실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물가가 둔화 징후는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여전히 매우 높은 수준이다. 그래서 연준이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 조기에 양적 긴축 필요 없고 지금 현재 상태 그대로 유지하는 게 당분간은 그게 더 맞는 것 같다. 뭐 이런 쪽의 얘기도 있었고요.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뭐 매파의 저 끄트머리에 선두주자에 서 계신 분, 이분 같은 경우도 주택시장 같은 경우에 내 예상을 벗어나서 너무도 견조하다. 주택 부분 계속해서 주목해서 보고 있다. 뭐 연준 위원들도 지금 왜 안 내려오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계속되고 있고요. 물가 떨어지는 거 확신할 때까지는 계속해서 지금 현재 수준을 유지해야 된다. 더 올려야 된다는 얘기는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나마 좀 다행스럽지요. 뭐 이런 정도 있었고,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도 주거 부분의 CPI가 좀 둔화되고 있다는 거 긍정적이긴 하다. 근데 이거 더 떨어져야 된다. 뭐 이런 쪽의 얘기들도 있었습니다. 뭐 나머지 민간 전망들도 있고 했었는데 뭐 크게 무리 없는 얘기들이었고요. 전체적으로 일단은 CPI가 우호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방향은 위로 잡혔습니다. 이건 지난주까지 계속, 지난 화요일까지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지금 그 부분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당분간 뭐 지금 최근에 상승 때문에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살짝 뭐 조정 아닌 조정의 흐름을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방향은 위로 잡힌 것 같다. 추가적으로 좀 더 열려 있습니다. 위로. 이제 대신 다음 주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죠. 그럼 대형 기술주들을 중심으로 놓고 봤었을 때 엔비디아의 실적의 눈치 다음 주에는 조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까지는 일단 전반적으로 우호적인 흐름을 좀 더 이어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다음 주도 뭐 엔비디아가 거의 쇼크 수준의 실적을 보이는 거 아니라면 방향은 일단 위로 어느 정도 잡고 올라가는 흐름, 지속적인 흐름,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갈 수 있는 흐름은 만들어가지 않을까 일단 예상이 됩니다. 자, 요게 일단 미국 시장에 대한 얘기였고요. 우리 시장 간단하게 또 빨리 말씀을 좀 드릴게요. 오늘 우리 시장 갭상승 출발 예상을 해드렸고, 장중 변동성은 좀 있을 수 있겠지만 상승 흐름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현재 갭상승 출발 이후에 장중 변동성이 진행되고 있는 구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음봉을 보이고 있고요. 갭상승 이후에 계속적으로 시가를 전후해서 위로 오르락 내리락 거리고 있는 정도의 흐름 진행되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시가 전후의 흐름입니다. 갭상승 출발 이후에 초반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만 지금 현재 수준을 보면 외개인들 코스피 2천억대 매수, 계속 매수폭을 늘려가고 있고, 코스닥은 지금 뭐 크게 의미 있는 정도의 수준은 아닙니다. 그리고 선물 매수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그래서 코스피와 선물 두 개 합쳐서 9천억 넘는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시장 전체적인 수급은요, 요 구간에서 계속 중립 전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요 눌림 구간에서 조금 전 요 눌림 구간에서부터 시작해서 시장 전체적인 수급은 좋은 쪽으로, 우호적인 쪽으로 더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지수 하단은 일정 정도 제한적일 가능성이 좀 높을 수 있겠다. 물론 수급이기 때문에 장중 변동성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 일단 보여지는 흐름으로 보면 지수 하단은 좀 제한적일 수 있을 것 같고, 이후 넘어가면서 아마 양봉 전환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미국이 사상 최고가 행진을 했기 때문에 우리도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 신고가 행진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이제 이걸 넘어서서 2800 위로 올라서느냐 못 서느냐의 문제인 거지, 일단 신고가 행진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거의 대부분 섹터들 다 좋습니다. 다 올라가고 있는데, 특히 이제 반도체 섹터들 강세 흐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일부 지금 갭으로 띄우고 시작을 해서 내려오고 있는 상태에서 음봉 보이고 있는 종목들도 제법 있습니다. 상승이지만 음봉 보이고 있는 종목들도 제법 있고, 그 다음에 바이오 섹터들도 제가 계속 장전 뉴스 브리핑 영상에서 지난주 계속 이 아스코 관련주들 흐름 좀 관심을 좀 가져보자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떨어졌잖아요. 이제 저도 좀 짜증이 나서 올라갈 건 같지기는 하지만 일단 당분간 말씀을 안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뭐 제가 말씀을 안 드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일단 오랜만에 좀 괜찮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일단 오늘 상승 HLB도 지금 윗꼬리 좀 달고 있네요. 오늘 HLB가 아까 10%대 이상 올라가면서 그에 대한 흐름들을 좀 끌고 가는 흐름들이 좀 있었었죠. 자, 일단 그런 모습들이 있고, 2차 전지 섹터들도 현재 강세, 강보합 사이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밀리고 있는 섹터들이라고 한다면 이제 뭐 해운 섹터들, 그러니까 일정 정도 이 인버스 섹터에 가깝죠. 그리고 좀 의외적인 건 조선 기자재 이쪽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뭐 1위 자리를 중국에 내줬다라고는 합니다만 그게 그렇게 크게 이렇게 오늘 같은 장에서 밀릴 만큼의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좀 밀리고 있고, 그리고 에너지 관련주들 눌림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외국인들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코스피에서는 SK하이닉스가 지금 현재 1,500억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오늘 2,100억대 매수 중에 1,500억대 매수니까 거의 대부분 하이닉스 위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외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 매수가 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카카오, 셀트리온 같은 종목들 매도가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알테오젠, 에코프로, 엔캠, HLB, 클래시스, 제이시스 메디칼, 테크윙, 우리기술, 재룡전기 같은 종목들 매수가 괜찮게 들어오고 있고, 매도 상위 쪽에서는 리노공업, 에코프로비엠, 실리콘투, 시노펙스, 이스트소프트 같은 종목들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죠. 예. 자, 일단 지수로 보면요. 일단 이거 음봉 보이고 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아직까지는 아쉬운 부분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뭐 꼭 오늘이 아니라도 요번 구간에서 이건 넘어갈 거라고 보는데 2800을 넘느냐 못 넘느냐의 문제입니다. 근데 사실 오늘로만 놓고 봐도 오후장으로 가면서 이거 돌려서 몸통을 약간 가진 양봉 정도로 마감을 해야 정상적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거 하나로 끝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이게 최근에 2730포인트에서 지지 테스트를 하면서 에너지를 좀 모은 부분도 있잖아요. 이게 수렴까지 해가면서 고점, 저점, 저점 높이고 고점 낮추고 이렇게 해서 수렴도 일부 하면서 지금 갭으로 띄운 거기 때문에 사실 더 올라가야 정상인 차트이긴 하거든요. 그렇다면 오후장 들어와서 요거 조금 더 올려주는 흐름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사실요. 오늘 제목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보시면 미국 사상 최고가잖아요. 그러니까 작년 말에서 올해 지금까지 수준으로 딱 놓고 보면 미국은 지금 벌써 너무도 여러 차례 사상 최고가를 기록을 했고요. 이건 뭐 넘사벽의 another level이니까 일단 그렇다 치고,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일본, 심지어 대만까지 사상 최고가 행진을 지금 다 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 선진국이니까 선진국만큼의 세금을 같이 똑같이 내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우리나라 사상 최고가, 아이고, 요걸로는 보이지도 않습니다. 사상 최고가 3316, 지금 2760, 20% 가까운 하락 중이죠. 고점 대비. 남들 다 진짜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 뭐 선진국은 아니라도 선진국 문턱에라도 있는 나라들, 금융 쪽에를 얘기합니다. 금융 쪽에, 금융시장 쪽에 있는 나라들은 다 사상 최고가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상태인데, 우리나라 지금 신고가도 아직 지금 안 돼서 지금 길길 매고 있습니다. 그 사상 최고가를 찍었던 것도 10여 년간의 박스피를 벗어나면서 한번 찍어줬던 거잖아요. 남들 그때 당시에 올랐던 가격들보다 더 훨씬 더 많이 올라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그 밑에 한 20% 가까운 하락 중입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세금은 그만큼 더 내라고 하고 있으니, 내라고 하려고 하고 있으니, 선진국이니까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HLB 보겠습니다. 어이구야, 이거 뭐죠, 이거? <laughs> 자, 이거 일단 딱 보면요. 일단은 오늘 제가 지난주까지 일단 말씀드렸던 부분 생각해 보면 사실 지난주 금요일 날 오후장 후반부에 조금 들어올려서 양봉으로 마감을 시키고 오늘 연속적으로 조금 더 올라오고 오늘 밤에서 내일 사이에 일단 내일 오전 정도까지 사이에 일단 발표가 있잖아요. 재료 발표가 있는데 될 거라고 일단 보고 있고 그걸 전제로 깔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전후 상황들 놓고 보면 그럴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상태다. 근데 이제 그 전까지 갖가지 우리가 이게 처음이기 때문에 모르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다들 거의 대부분 다 모릅니다. 이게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오는지. 왜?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한 번도 없었으니까 처음 가는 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누르는 쪽에서는 좀 더 이를 이용하기가 쉬웠던 거 아닌가라는 추정 정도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내려오는 구간에서도 일단은 어떻게 보면 공매도를 쳤던 주체들의 상환도 좀 어느 정도 보이는 부분들도 있었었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 일단은 지금 요 자리까지 찍은 거잖아요. 깊숙하게 찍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를 깊숙하게 찍은 상태에서 오늘 일단 마지막 날입니다. 발표 전 마지막 날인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장 초반부터 강한 흐름을 보이면서 위로 끄집어 올렸던 흐름들이 나왔어요. 10%대 이상의 급등 흐름이 나왔었죠. 21선의 저항이 있었는데 그것까지도 한 번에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분봉상으로 보면요. 요 구간에서 올라올 때 수급들이 제법 괜찮았습니다. 수급을 동반해서 올라왔다는 얘기인 거죠. 잠깐만요. 요거 프로그램 한번 매수 한번 프로그램 매수세 한번 볼까요? 약간씩 좀 줄고는 있습니다만 뭐 나쁘지 않죠 지금. 일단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 놓고 보면 그랬다가 지금 10시를 넘어서면서부터 급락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데 거래량은 그렇게 아침에 끄집어 올렸을 때 거래량이 한 절반 정도가 채 안 되는 절반 정도 전후쯤 되는 수준으로 지금 다시 원상복귀를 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장중에 흔들어대는 흐름 당연히 나와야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장 초반에 예외적으로 너무 빨리 끄집어 올린 경향이 좀 있었던 거죠. 이게 장 초반에는 좀 흔들다가 오후장으로 가면서 땡겨 올려야 되는 건데 장 초반에 한번 확 올려놨잖아요. 그러면 장 중간에는 한번 털어야 되겠죠. 그리고 장 막판에 다시 일정 이상은 주워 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된다는 전제하에 보면 그렇습니다. 당연히 될 거라고 <laughs> 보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오늘 일단 장중 흔들기는 당연히 오늘이 사실상 어떻게 보면 마지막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부분은요.
아마 당시에 제가 이런 얘기를 계속 드렸을 때 의아하거나 뭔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러면서 이제 말씀을 하셨던 분들도 좀 계셨었고 했는데, 이 구간에서 더 올라가면 안 좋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렸던 구간이 있었잖아요. 지금 딱 지나놓고 보면, 현재 위치에서 딱 지나놓고 보면 요 구간에서는 훨씬 더 마음이 좀 여유롭지 않습니까? 이 위로 올라가 있으면 왠지 좀 불안하잖아요. 진짜 이거 재료 나오고 나서 밀리는 거 아니야 라는 어떤 불안감이 좀 더 있잖아요. 뭐 저만 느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요 구간 좀 내려와 있으니까 아이 뭐 이건 뭐 전혀 푸근합니다. 푸근한 상태고요. 이젠 제가 보는 기준에서 족쇄는 풀렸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젠 이렇게 올라가도 된다 이 말이죠. 왜? 내일부터 이제 내일 오늘 밤에서 내일 사이에 결과가 나올 거잖아요. 나오고 나면 내일 만약에 추가적으로 또 올라갔다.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 이제 시작인 거. 재료가 나온 거잖아요. 이제는. 이때는 재료가 나오기 전에 너무 많이 올라온 거고 재료가 나오기 전까지 눌렀잖아요. 바닥으로. 바닥권까지. 바닥에서 시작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리가 바닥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젠 괜찮아졌다. 이제부터는 가도 바지 끄댕이 잡고 늘어질 주체 없을 것 같다. 오후장 지금 분봉상의 흐름으로 놓고 봐도 크게 흔들기 이상의 의미는 아닌 것으로 보여진다. 뭐 지금 현재는 별로 안 좋은 상황인데 큰 이 문제가 있는 흐름으로 보여지지 않는다. 오늘 오후장 후반부로 갈수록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죠. 위로 당겨 올리는 흐름 나오면서 몸통 일정 이상은 만들고 윗꼬리 일정 이상은 잡아줄 걸로 본다. 오늘 일단 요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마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마치겠습니다.